시험 기간입니다. 몇 분까지요, 시험 시간? 이, 이 분이요. 네?
이따 먹어야 돼.
맛있겠다.
음,
맛있어요?
맛있지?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는데?
음, 개맛있죠?
음. 어, 치킨이 나초인가?
네, 나초랑 양파 플레이크, 양파 후레이크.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건 맛있는 거예요.
아, 진짜 맛있다. 집에 왔습니다. 저번에 대구항 할 때 하겐다즈 샀었거든요. 오늘 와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뜯었습니다. 이거 green tea and almond랑 레드벨벳이랑 brown sugar 밀크티 이렇게 시켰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아이스크림 걱정이 없다는 거. 학교 끝나고 이제 집에 왔고요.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이웃주민이랑 학교 끝나고 같이 오다가 점심 뭐 먹을까 하다가 서로 각자 요리해가지고 같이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육을 살 겁니다. 갑니다. 그릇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에 가져갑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죠?
응. 와우. 맛있어, 맛있겠다.
어.
감기운 있어가지고 아까 밥 먹고 약 좀 먹고 이제 자다 먹고 자다 일어났고요. 다시 공부하러 갑니다. 지금은 이제 열두 시가 넘었고 아, 시험 공부하는데 감기 몸살이 너무 심해가지고 집에 갑니다. 내일 화이팅! 자, 이제 시험 이틀 남았는데요. 이제 공부하고 와서 지금이 이제 새벽 두 시 다 돼가는데 마라샹궈를 먹습니다. 또 시험 기간이니까 이제 잘 먹어야 하기 때문에 먹고 열공하겠습니다. 에바야, 에바야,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미친, 존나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유부도 들어있어. 음! 원래 시험관에 잘 안 먹는데 나 원래 예민해서. 이번 시험관에 유독 많이 먹네. 이게 다 허기진, 허기진 그것 때문에 그래.
지금 시간은 두 시 반이 넘었고요. 아직 학교에 있습니다. 내일 시험인데 거의 다 풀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풀까요?
그 댓글로 막 욕먹는 거 아니에요? 저것도 못 풀고 있냐.
야, 이거 어떻게 풀어 이거를. 아, 지금 몇 시죠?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이따
네.
와, 아침 먹는 거 몇 년 만인 것 같다.
모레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일 년 넘었는데요.
저도 일 년 넘었는데요.
나도 일 년 남았습니다. 알바하다 이제 밥 먹습니다. 이제 엊그제 학교에서 밤새고 아침에 시험 보고서 계속 기절해 있다가 또 시험 공부를 하러 갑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지금 도저히 집중이 안 돼가지고 일단 집에 갑니다. 일단은 집에 왔고요. <coughs> 아 진짜 요새 감기가 진짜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몸 상태가 진짜 최악이에요. 아, 목도 계속 아프고 기침 계속하고 콧물도 계속 나와가지고 계속 코풀로만 지금 몇 번 갔다 온지 모르겠어요. 일단 집에서 해보다가 도저히 진짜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끝이 나갈 겁니다. 일단은 공부 플레이리스트를 요즘 맨날 공부할 때 공부 플레이리스트를 틀으면서 하거든요. 저 이대생 여덟 시간 동안 듣는 노래 있잖아요. 지난 학기부터 들었던 것 같은데 저 플리 이거 괜찮습니다. 역시나 다시 학교 갑니다. 아침 먹으러 갑니다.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치즈 있어 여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뭐 이거요? 아, 난 <laughs> 자, 일단 오늘도 시험 하나 끝내고 왔습니다. 좀 집에서 쉬다가 다시 학교 가서 공부할 거고요. 이따 키겠습니다. 다시 학교로 가는 길인데 지민이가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케이크 사갖고 갑니다. 애들은 지금 아직 수업 중이어가지고 오기 전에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애들이 끝났다 해가지고 빨리 해야 돼요. 진짜 미쳐버려. 야, 불이, 아니 딱 켰는데 꺼졌어.
아니 오빠 여기 바람 부네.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에어컨 껐어, 에어컨 껐어. 에어컨 때문에 그렇구만. 가자 가자, 야 빨리 가자.
어 그래.
야 안진이 들어오라 해.
안지민!
시험 기간인데 아주 고생이 많으셔.
아니 이거 봐, 나 이거 소리 안 나. 왜 나 빼고 해?
뭐야? 나 니 알았잖아!
오빠! 아니 그래 내가 우리가 물어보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했잖아요.
뭔 소리야? 나 내일도 시험 봐.
야, 와. 야, 네가 생일 같아, 예은아.
하나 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들어가. 안진이 생일 축하한다!
브이로그야. 전혀 몰랐어요.
브이로그. 네, 일단은 전공시험 끝났습니다. 예.
Let's go D.
아, 팔, 팔 나오지 마세요.
팔 굵게 찍어줘요?
네. 아, 보여요, 보여요. 아, 이도 무슨 일이세요?
아니, 노펌핑이에요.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너무, 너무 없길래. 좋은 생각이에요.
먹을 줄 모르네.
뼈, 뼈.
오늘 꽤나 맛있어 보이는데? 어, 저는 이제 머리를 자르고 왔고요. 어, 오늘 시험은 끝났는데 수업 있어가지고 다시 학교에 갑니다.
주스야 뭐.
자, 지금 이제 수업 끝나고 왔고요. 저희 다음 주가 이제 엠티를 가요. 엠티를 가서 이제 오늘 긴급 회의를 합니다. 다른 애들은 오늘 엠티 아프리 한다고 놀고 있고요. 민기랑 둘이 먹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자, 짠! 짠! 상상도 못한 정치. 우리 집 가져와 버렸다. 지금 시간 몇 시죠?
삼십칠 분.
네 시 넘었네요.
개어이없네.
저는 원래.
아직 저는 시험이 안 끝났는데요. 원래 학교 열람실 이십사 시간이었는데 지난주까지만 이십사 시간 하고 이번 주부터는 또 다시 열두 시까지밖에 안 해서 내일 마지막 하나가 남아가지고 오랜만에 스카를 가려고 합니다.
나 제육볶음 먹어야겠다.
아, 나도 제육 먹을 거야. 따라하지 마세요.
주문
맞아요. 밥 먹자. 잘 나왔어요.
어, 이것도 예쁜데?
어, 괜찮네.
이것도 한번 보자.
야, 기념품스럽고 좋아. 살짝 가져가고. 지금은 이제 여섯 시 정도 돼가고 일곱 시에 시험 있어가지고 좀 공부하고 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 시험을 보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본가에 왔습니다. 지금이 이제 오월 중순이 돼가고 있는데 오월에 영상을 하나도 안 찍었더라고요. 이제 사월 말에 시험이 끝나고 엠티를 다녀왔는데 엠티 갔다가 A형 독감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했습니다. 오월 내내 지금 계속 아파가지고 영상도 못 찍었고 놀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가지고 다시 또 영상도 찍어보려고 합니다.